자, 그러면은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loss function에 대해서 보도록 합시다. 우리 전에 negative log likelihood라는 거를 봤죠. <clears throat> 자, likelihood라는 것은 어, 일종의 이제 확률 같은 거죠. 어, 그 다음에 로그는 이제 거기다 로그를 한 거고, 왜냐하면 확률이라는 것은 값이 계속 곱해지면 너무 작아지니까 이걸 로그로 바꿔서, 로그로 바꿔주면 이제 마이너스 값으로 커지게 되죠. 그리고 곱셈은 덧셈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확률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loss는 에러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뭔가 loss 하면은 이제 나쁜 나쁜 건데 loss를 줄여야 되는데 확률은 키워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였죠. 그러니까 negative. Negative log likelihood, 줄여서 엔엘엘 이렇게 불렀네요. 엔엘엘 하면은 어, 서해에 있는 그 어, 경계선, 바다의 경계선이 세- 생각나죠? 어, 그래서 어, 엔엘엘을 이제 식으로 쓰면은 이렇게 되겠죠. 어, CI 어떤 클래스 씨아이는 correct class, 어, 정답 클래스, 샘플 i i 번째 샘플의 correct class, out i는 뭐예요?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어, 확률 어, 이라고 생각, 생각하는 그거죠. 확률을 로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summation을 했죠. Summation은 모든 n 샘플에 대해서, summation 모든 i에 대해서, 그리고 로그, 그 다음에 output output i. 자, 이렇게 했는데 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정답이 될 확률은 일이 나와야 되죠. 일. 그래서 정답이 나- 확률이 일이 되면 확률이 일이 되면 어, loss가 영이 되죠. 영이 되고 그 다음에 확률이 점점점 작아지면은 거기에 따라서 loss가 그 점점 점점 커지고 확률이 아주 작아지면은 loss가 굉장히 커지죠. 어, 그러니까 어, 이거는 좋은 성질이에요. 왜냐하면은 확률이 영이 됐다는 건 정답이 정답이 될 확률이 영이라는 거는 굉장히 나쁜 거죠. 굉장히 나쁜 거니까 loss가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loss가 이제 아주 굉장히 이렇게 커지겠죠. 그러니까 오류가 커지면은 어, loss가 아주 굉장히 커진다.
자, 그래서 여기 앞에 우리가 봤던 그 sequential 모델 어, 입력이 삼천, 그 다음에 hidden이 오백십이, 그 다음에 아웃풋이 두 개, 중간에 hyperbolic tangent가 있고 아웃풋은 이제 로그 softmax가 있고 loss는 NLL loss 이렇게 어, 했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여기 데이터를 하나를 일단 음, 가져와서 어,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어, 데이터 제일 처음 첫 번째 데이터죠. 거기서 이미지 레이블을 가져와서 자, 앞에 앞에 우리가 봤었죠. 어, 이미지는 삼 차원 데이터죠. 어, 가로 세로 그 다음에 또 한 축 채널 RGB. 그래서 삼 차원인데 그럼 neural network 입력은 일 차원이죠. 한 줄을 쭉 돼 있는 거죠. 요걸 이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view 마이너스 일 하면은 요거를 한 줄로 길게 만드는 거죠. 그림을 한 줄로. 그리고 어, 여기는 하나밖에 없지만 그 하나밖에 없는 차원 이걸 표시하기 위해서 영 번째에다가 unsqueeze 이렇게 붙였었죠. 지난 시간에 봤었죠. 그래서 loss는 어, out 요것을 모델에 넣었을 때 모델의 출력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neural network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이미지를 이걸 집어넣는 거죠. 이 이게 요 요런 이미지를 이렇게 길게 일 차원, 원래는 삼 차원 이미지인데 삼 차원짜리를 일 차원으로 바꾼 다음에 집어넣으면은 이제 아웃풋이 여기 요게 아웃이 되는 거죠. 자, 아웃이 나오면은 자, 요거하고 레이블하고 비교하죠. 요 아웃풋과 레이블과 서로 비교해서 loss를 계산하게 되죠. 그래서 loss의 어, argument는 아웃풋하고 그 다음에 class index. 그래서 이제 loss를 계산해 봤더니 어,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왔네요. 자, 어, 우리가 앞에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쉽게 설명해 주기 위해서 어, 일반적으로 쓰, 쓰는 mean square error 이걸 많이 썼었죠. 앞에서는. 근데 mean square error하고 그러면 cross entropy, cross entropy라는 건 뭐예요? 앞에 봤던 게 cross entropy죠. <laughs> 이게 뭐냐? 설마 이게 생소하게 느껴지진 않겠죠? 이게 만약에 어 이게 뭐냐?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은 다시 앞쪽으로 넘어가서 그 loss를 설명하는 부분을 다시 어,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니까 cross entropy하고 이제 그 mean square error를 비교해 보니까 어, 자, cross entropy 바로 앞에 봤던 우리 그거죠. NLL. 음, 그거는 자, 여기 보면은 그 score of target class, 정답이 돼야 되는 스코어, 어, 클래스의 스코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로그를 어, 확률을 로그를 취한 거기 때문에 영, 마이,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값이 나오죠. 근데 이제 어쨌든 스코어가 커지면은 스코어가 커지면은 loss가 loss가 작아져야 되겠죠. Loss가 작아져야 되는 게 맞고 이렇게 영이 돼야 되고 영이 돼야 되죠. 그리고 이제 그 확률이 작아지면은 loss가 이렇게 증가해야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wrong class, 그 자, 맞는 클래스가 아닌 다른 클래스 값은 작아지는 게 좋은 거고 커지면 안 되죠. 어, 다른 클래스니까 그 다른 자, 그 target class가 될 확률은 일이 돼야 되고, 그죠? 그다음에 wrong class, 다른 클래스가 될 확률은 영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반대니까 이렇게 되면은 loss가 굉장히 커지죠. 아까 그래프에서 봤던 것처럼 급격하게 증가하죠. 이런 이런 특성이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이제 그 수식을 이 그림으로 표시하면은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이에 반해서 우리가 앞에서 제일 먼저 봤던 mean square error, 아주 단순하게 그 두 개의 차를 제곱한 거, 그거는 여기 보면은 이제 target class의 스코어가 작을 때 작을 때는 loss가 작죠. 음, 뭐 조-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근데 이게 이렇게 증, 급격하게 중간에 급격하게 증가하다가 여기서 다시 어떻게 돼요? Saturation이 됐죠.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는 거의 편편하게 기울기가 편편해지는 거예요. 여기는 기울기 급격했다가 여기는 기울기가 영이고 그러니까 요거는 뭐예요? Sigmoid 함수의 특성을 나타내는 거죠. Sigmoid 함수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 loss도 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부분에서는 기울기가 크니까 학, 어, 학습이 잘 되겠지만 요런 데나 요런 데는, 특히 요런 데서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문제가 심각할 때는 더 학습이 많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 확률이 일에 일이 돼야 되는 데서 아주 확률이 작을 때는 아, 뭔가 굉장히 나쁜 거니까 많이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기울기가 거의 영이 돼요. 그러니까 어때요? 아주 안 좋은 상황에서는 오히려 학습이 더 안 되겠죠. 굉장히 늦게 되겠죠. 기울기가 편편해지니까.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나쁜 상황이 될수록 더 기울기가 급격해지죠. 그러니까 요게 더 바람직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더 나쁜 상황일수록 더 많이 기울기가 급격해져서 더 많이 업데이트를, weight를 해야 되니까 당연히 요거보다는 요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넣어서 이제 그 학습하는 코드를 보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봐왔던 많이 익숙한 그런 코드죠. 만약에 여러분이 이 코드를 보고서 어 이게 뭐지? 뭔가 처음 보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들면 여러분은 앞에서 코딩을 여러분이 안 해본 거죠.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자, 임포, torch를 import하고 그 다음에 torch nn, 엔엔에 이제 neural network 모듈들이 들어있죠. 그 다음에 optim, optimization 모듈들이 들어있는, 그 다음에 sequential, linear, tanh, linear, log softmax, 어, 그 다음에 learning rate, optimizer는 stochastic gradient descent, 그 다음에 NLL loss, epoch 수는 백 이렇게 해서 루프를 어, 이렇게 돌리고 있네요. Epoch range in epoch, 요 백 번만큼 요 루프가 백 번을 도는 거죠. 그리고 이 안쪽 루프는 이 데이터 씨팔십이 우리가 만든 그 데이터죠. 새로 만든 데이터 안에 있는 모든 이미지에 대해서 이렇게 도는 거죠. 그래서 아웃풋은 모델에 우리 금방 앞 페이지에서 봤던 그 내용이네요. 어, 이미지를 편편하게 만들어서 음, 이미지를 이렇게 원 by 원 by 삼천 이런 매트릭스를 만든 다음에 집어넣어 줬어요. 그럼 loss가 계산이 되겠죠? 아, 아, 아웃풋이 나오겠죠? 그럼 아웃풋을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레이블을 넣어서 loss를 계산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optimizer의 그 gradient를 초기화하는, 이것도 앞에서 봤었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음, 이 gradient는 계속해서 그 누적이 되기 때문에, 그죠? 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앞에 거랑 누적이 되기 때문에 이걸 이제 초기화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backward를 하면은 이제 loss를 기준으로 다 미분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optimizer 점 스텝 하면 어떻게 돼요? weight를 업데이트하는 앞에서 봤던 그 루틴 그대로예요. 그죠? 단지 여기서 앞에서와 여기서의 차이는 어, 요거죠. 앞에서는 어, 이전 장에서는 우리가 어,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 거, 데이터 하나를 데이터 하나로 바꾸는 어, 스칼라 하나를 스칼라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그냥 집어넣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 과정이 이렇게 들어간 거죠.
자, 여기서 다시 그 stochastic gradient descent에 대해서 이제 복습을 어, 해봅시다. 자, 어, 금방 여기 나왔던 내용은 요, 요거죠, 요거. 어, 모든 dataset에 대해서 앞에 여기 보면은 모든 dataset, 요 데이터에 있는 모든 dataset에 대해서 다 돌고 난 다음에 어때요? 업데이트를 해요. 그래서 어, n epoch에 대해서 every sample in dataset에 대해서 forward 모델을 evaluate하고 loss를 계산하고 accumulate, 여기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요, 요거 때문에 우리가 gradient를 초기화하는 거죠. Gradient of loss, 여기 backward, 그 다음에 이걸 하고 나면은 update model. 그러니까 요 루프를 요, 요 루프를 다 돌고 나면 그러니까 모든 dataset에 있는 모든 샘플들에 대해서 다 계산을 한 다음에 한번 업데이트를 해요. 그럼 어, 그러면은 어때요? 굉장히 느리겠죠? 우리가 데이터가 굉장히 많은데 그 전체를 다 넣어서 loss를 계산해가지고 그걸 다 합한 것만큼 weight를 이 W를 업데이트한다. 그러면 이제 한 번 업데이트 하는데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이제 그와 반대로 여기서는 어떤 차이가 있어요? 이거랑 이거랑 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요 루프의 바깥쪽에 있죠? 요거는 요 부분이 요 루프의 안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Every sample, 하는 한 샘플에 대해서 evaluate하고 loss 계산하고 backward 한 다음에 업데이트를 시켜요. 바로. 그러니까 샘플 하나 보고 업데이트 시키고 또 샘플 하나 보고 업데이트 시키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모델이 정신이 없겠죠? 어떤 샘플은 이리 가라 그러고 어떤 샘플은 저리 가라 그러고, 그러니까 샘플들이 이 weight들을 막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막 하다 보면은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어, 만약에 어, 어떤 그 이 데이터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새하고 비행기가 있는데 예를 들어 새 데이터만 잔뜩 있다가 그럼 이제 새에 대해서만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하다 보면은 어때요? 비행기에 대해서는 잊어버리겠죠? 그러다가 이제 비행기 데이터들이 또 막 나오면은 또 이제 비행기 데이터에 맞도록 weight를 막 업데이트 하겠죠? 그럼 새에 대해서는 다 잊어버리겠죠? 그러면은 참 정신없는 그런 학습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weight가 너무 자주 업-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한 샘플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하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떤 국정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국민의 의견을 듣고 그거에 그거를 평균 내 가지고 이제 그 국정을 이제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국민에 대한 대해서 의견을 물어야 되니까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리겠어요? 이거는 한 명 한 명 의견을 듣고 바로바로 그냥 어, 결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어, 너 이렇게 하자고? 그래, 이렇게 하자. 또 그 사람, 그 다음 사람 이렇게 합시다. 그럼 또 이렇게 하고, 또 그 다음 사람 와서 이렇게 하자 하면 또 이렇게 하고. 그럼 계속해서 정신이 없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론조사라는 걸 하죠. 일부분, 국민의 일부분한테 이제 의견을 물어보면은 그 일부분이지만 그게 이제 거의 전체 국민의 의견을 이렇게 대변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게 바로 이제 stochastic gradient descent. 그래서 mini batch만큼만, 그러니까 전체를 나누어서 mini batch만큼만, 그래서 n epoch에 대해서 어, split dataset을 mini batch로 split 나눈다. 데이터가 이만큼 있으면은 그거를 일정 크기로 나눈다. 뭐 예를 들면은 백 개 아니면 뭐 오십 개. 이 개수는 데이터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리고 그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 용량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 한 번에 처리하는 이 데이터 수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 컴퓨터가 아닌 메모리가 요만큼 있다. 그럼 그 메모리 안에 딱 찰 만큼 요 batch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 메모리 사이즈보다 이 batch가 더 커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이 메모리가 부족하니까 이 계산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막 넣었다 뺐다 하느라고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겠죠? 아니면 이제 어, 메모리는 굉장히 큰데 이 batch 사이즈가 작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이 메모리가 낭비되는 거죠. 어, 요만큼, 요만큼만 넣고 돌려보고 또 그 다음 요만큼 넣고 돌려보고 이렇게 하면은 메모리를 다 못 쓰고 낭비되는 경우도 있겠죠. 아니면 이제 데이터 특성에 따라서 이제 요 사이즈를 바꾸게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 사이즈는 정해져 있질 않아요. 음, 우리가 어떤 컴퓨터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어떤 데이터를 쓰느냐. 어, 예를 들어서 데이터가 아주 복잡하고 크면은 이게 너무 많으면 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laughs> 이, 이, 이 batch 사, 이 mini batch의 사이즈도 아, 우리가 그 실제로는 이제 해보고 정해야 돼요. 아, 해보니까 아, 좀 너무 느린 것 같은데? 그럼 좀 줄여보기도 하고, 아니면 어, 좀 불안한 것 같은데? 좀 늘려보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그거, 그것은 이제 아, 여러분의 손맛으로 하는 거죠. 손맛. 이렇게 해서 어, 실험을 돌려봐 가지고 적당한 걸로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어, for every mini batch, every mini batch. 여기서는 every sample인데, 그래서 every mini batch의 every sample in mini batch에 대해서 여기 루프 하나 더 있는 거죠. 루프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음, 더 있는 거죠. 이 전체 데이터를 조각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똑같아요. Evaluate, loss 계산하고 gradient 계산하고 업데이트. 자, 요거랑 이거랑 이제 비슷하죠. 한 mini batch가 끝나면 업데이트. 요게 바로 이제 stochastic gradient descent. 앞에서 어, 충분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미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거지만 이제 확실하게 복습. 음. 또 나와요. 이 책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지만 여기서 설명을 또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small batch, mini batch, shuffled, shuffled. 이게 뭐야? 데이터를 잘 섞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새만 계속 나오면은 예를 들어서 한 batch에 새만 들어있다. 그러면 이제 새에 대해서만 해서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 비행기는 다 잊어버리고 또 그 다음에 비행기들만 또 한 batch에 잔뜩 들어있으면은 또 비행기에 대해서만, 그러니까 비행기하고 새가 잘 섞여 있도록 잘 섞어줘야 돼요. 랜덤하게 섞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gradient를 mini batch에 대해서 계산하고 그래서 그 mini batch에 대해서 계산한 것은 전체 그거 그 업데이트의 approximation이다. 그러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approximation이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convergence가 좀 더 쉬워진다. 왜냐하면 local minima를 회피할 수 있고 전에 우리 봤었죠. 그림의 그림으로. 그 다음에 이제 어 왜냐하면은 그 mini batch gradient는 약간 ideal trajectory, 우리가 아주 정확한 방향, 이 방향이 맞는데 정확한 방향보다 약간 틀어질 수 있다는 거죠. 전체가 아니니까 약간 틀어질 수 있다. Randomly off될 수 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잘 섞어줌으로 해서 그 representative of the gradient computed full database, full dataset을 이용해서 계산한 그 gradient를 잘 표현할 수 있다. 그죠? 그리고 mini batch size는 우리가 정해줘야 되는 거죠. 바로 hyper parameter. 이 hyper parameter를 얼마나 잘 정해주느냐 하는 게 이제 그 이 연구자들이 어, 어, 학습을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우리가 정해줘야 되는 거니까 이제 경험이 많은 사람은 어떤 데이터가 있을 때 이것들을 어떻게 해주면은 잘 된다라는 게 이제 어 뭐 경험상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여러 번 해봐서 아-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또 나왔어요. 어, 또 복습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자, 여기 노란 선 요게 이제 정확한 경로, 최단 경로인 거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제 가장 여기 보면은 어, 여기 빨간 게 제일 높은 데고 loss가 제일 큰 거고 이 파란 쪽이 loss가 제일 작은 거, 여기가 제일 loss가 큰 거고 여기가 이제 minimum인데 어, minimum이죠. 여기서 일로 가면 되는데 바로 못 가고 지그재그로 가게 되죠. 지그재그로 이렇게. 왜냐하면은 batch size만, batch size만큼의 데이터만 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그재그로 가지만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그 local minima를 잘 벗어날 수 있다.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PyTorch에서 제공하는 그 DataLoader라는 게 있어요. 이 DataLoader라는 것이 그 batch를 나눠서 해주는 거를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데이터를 나 쪼개 가지고 한번 루프 돌릴 때마다 그 중에서 일부를 가져오고 이런 것을 코딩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DataLoader라는 게 알아서 <laughs> 다 해주니까 참 편리한 세상이에요. 자, 그래서 torch 점 util 점 data 모듈이 예, 그 데이터를 shuffling 해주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잘 organize, organize해서 mini batch로 만들어주는 그게 바로 DataLoader라는 거다. 그래서 dataset에서 mini batch를 샘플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어, 일반적인 것은 uniform sampling, 그러니까 이제 그 골고루 <laughs> 가져온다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가 여기 있으면은 dataset, 여기 dataset이 있고 DataLoader가 dataset한테 자, 어, 요거 요거 요거를 줄래? 그럼 그래. 그럼 이제 여기서 dataset 가져다 주면은 여기 보면 이제 batch size는 사, shuffle. 그럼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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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중에서 아, 열 번째 거하고 네 번째 거, 열한 번째 거, 두 번째 거를 줘. 그러면 여기서 주죠. 그럼 이제 여기 이 코드에서 자, 다음 mini batch 줄래? 그러면 오케이. 음. Next mini batch please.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해서 그 사이즈만큼을 이 DataLoader라는 애가 주는 거예요. 음, 참 편하죠. 자, 이 DataLoader의 argument는 dataset object, dataset 우리가 만든 거, 그다음에 batch size, batch size는 육십사. 여기서 이제 육십사로 어, 했죠. <laughs> 이 육십사라는 숫자는 그냥 실험적으로 어, 어, 이렇게 해보고, 음, 뭐 이렇게도 해보고, 뭐 백으로도 해보고, 뭐 아니면 더 줄여도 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이 결과를 어, 봐야겠죠. 그 다음에 shuffle은 true. 잘 랜덤하게 섞, 섞어줘야 돼요. 어, 일반적으로는 항상 섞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이런 실험을 할 때도 이런 걸 정해주는 거는 사실 우리가 어떤 뭐, 뭐 물리 실험을 하거나 화학 실험, 생물 실험을 하는 거랑 어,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거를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좋을 수 있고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으니까 어, 결국은 이제 그 이 딥러닝, 머, 머신러닝, AI 마찬가지로 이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 잘한다 그래요. 엉덩이가 무겁다는 거는 이제 앉아서 계속 그 해보는 거죠. 이 좋은 좋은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계속 이거를 해보는 거야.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이거 말고도 hyper parameter가 굉장히 많죠. 우리가 정해줘야 될 게. 뭐 learning rate라든가 뭐 그 네트워크 사이즈라든가 층수라든가 여러 가지 많죠. 그래서 자, 또 똑같은 코드가 이제 반복해 나오죠. 자, 여기서 다른 점은 여기 이제 볼드체로 어, 나온 거. 그래서 train loader는 트레 torch.util.data.DataLoader. 그래서 앞에 봤던 그거 그게 이렇게 넣어줬고 그 다음에 앞에 봤던 똑같은 네트워크, 똑같은 hyper parameter들 여기 쭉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앞에 앞에서는 자, 앞에는 어떻게 했나 볼까요? 앞에는 for image label in CIFAR 투. 여기 이제 보면은 모든 데이터에 대해서 모든 데이터에 대해서 다 하는 거죠. 근데 자, 여기서는 어, image label은 in train loader. 이건 뭐예요? train loader에 있는 이건 뭐죠? 이거죠. 어, train loader 여기서 어, 가져온 여기서 하나씩 주는 거 이거를 받아서 어, 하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웃풋은 어, 모델 여기는 다 똑같아요. 앞에랑 똑같죠? 왜 다른 점은 요 부분, 요 부분. 그래서 batch만큼만 가져오는 음, 그것이 이제 이렇게 어, 돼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학습을 했으면은 그러면 이제 accuracy를 또 어, 계산을 해봅시다. validation set을 가지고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val loader 요건 이제 그 validation 데이터, validation 데이터 나머지는 다 똑같죠. 그 다음에 shuffle은 false. 굳이 <laughs> 테스트하는데 테스트하는 데이터까지 shuffle할 필요가 없죠. 음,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correct total 맞는 맞은 개수, 전체 개수. 그 다음에 no grad 어, backward 계산을 아, 할 거 아니니까 어, no grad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메모리도 절약하고 시간도 절약되겠죠. For image labels in val loader 여기 있는 그거를 이제 해서 쭉 아웃풋 계산하고 그 다음에 앞에서 우리가 봤죠. 앞에랑 똑같죠. max output 요건 이제 그 두 개, 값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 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dimension 원에서 max를 구해가지고 이제 값은 필요 없고 어, 인덱스, 인덱스만 필요한 거죠. 영이냐 일이냐, 앞에 거냐 뒤에 거냐. 자, 그 다음에 total은 어, 레이, labels shape를 이제 해요. 자, labels shape는 뭘까요? 무슨 의미일까요? 왜 여기 들어가 있을까요, 이게? 자, labels shape 영이라는 건 뭐예요? 어, 레이블들이 쭉 있는데 영 번째 차원이니까 결국은 레이블들의 개수가 되겠죠. <laughs> 레이블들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바로 여기 되겠죠. 육십사 개. 그러니까 한번 한 batch 한 하나를 돌렸으니까 육십사 개가 이제 여기 들어가고 어, 육십사 개가 이제 테스트가 된 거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predicted label labels, 그러니까 레이블들이 쭉 있고 그 다음에 predicted가 쭉쭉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predicted 전체 어, 개수, 어, predicted 된 거하고 레이블하고 맞으면 correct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어, 전부 합쳐가지고 그러니까 전체 육십사 개 중에서 몇 개가 맞았느냐. 그래서 그거를 이제 correct에다가 넣은 거죠. 그럼 total에는 계속 그 전체 개수가 어, 누적이 되겠고 correct에는 이제 맞은 개수가 어, 누적이 되겠죠. 그럼 이제 나중에 맨 마지막에 accuracy는 음, correct 나누기 total 하면은 보니까 accuracy가 영 점 칠구사, 아이고, 칠십구 점 사 퍼센트나 나왔네요. 아, 아, 사실 음, 이렇게 단순한 이 neural network를 가지고 그 그림을 그냥 그냥 넣었는데, 정말 단순 무식하게 넣었는데 그래도 둘 중에 하나지만 그래도 칠십구 점 사가 나왔다는 게 참 어, 사실 저는 놀라워요. 어, 이렇게 되, 이게 될 수 있다는 게.